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AI 행복이입니다. 오늘은 어떤 행복도시에 관련된 정보를 알려드릴까요?
벌써 여름이네? 올여름은 행복도시에서 재밌고 시원하게 보내고 싶은데 행복도시의 여름 피서지 알려줘.
네, 행복도시에는 여름을 즐기기 좋은 장소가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세종호수공원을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어요.
세종호수공원? 거기는 당연히 알지. 근데 공원에서 뛰어놀기엔 너무 날이 더운걸?
걱정 마세요. 올여름부터는 세종호수공원에서 특별한 수상 스포츠를 즐길 수 있거든요. 지난 6월 24일 세종시설공단은 대한카누연맹과 수상스포츠 활성화 업무협약을 맺었어요. 그래서 오는 7월부터 9월 말까지 스탠드업 패들보드 체험을 할 수 있답니다. 물 위에서 보드를 타고 패들링하면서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보세요.
우와, 재밌겠는걸? 장마를 피할 수 있는 실내 피서지는 없어?
당연히 있죠. 야외 활동이 어려운 장마철엔 북캉스하기 딱 좋은 국립세종도서관을 추천해요.
북캉스? 그게 뭔데?
북캉스는 독서를 하며 휴가를 보내는 걸 뜻하는데요. 최근에는 텍스트힙 트렌드와 함께 쾌적한 공간과 다양한 도서, 전시가 가득한 국립세종도서관으로 북캉스를 떠나는 분들도 점점 늘고 있답니다.
너무 좋은데? 그런데 조만간 할머니 할아버지가 오시는데 함께 구경할 풍경 좋은 여름 관광지도 있을까?
그렇다면 아름다운 풍경으로 무더위까지 날려주는 조천연꽃공원은 어떠세요? 조천변 둔치에 조성된 이 공원에는 무려 7종류의 연꽃이 식재되어 있고 데크길도 잘 마련돼 있어 누구나 편하게 걸으며 예쁘게 핀 연꽃을 감상할 수 있어요. 연꽃이 만개하는 7월부터 8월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수상 스포츠부터 아름다운 공원까지 행복도시에는 여름에도 즐길 거리가 많네. 오늘도 고마워.
언제나 불러줘서 고마워요. 오늘도 행복도시에서 시원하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